어!
음. <laughs>
어린이집에서 잘 자고 올 수 있어?
아니.
자고 올 수 있잖아.
아니야.
어, 조금 전에 저희 어린이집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는데요. 안 잔다고 <laughs> 울고불고 난리를 쳐가지고 아무래도 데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가자.
비 맞으러 가야지. 비 맞아서
<laughs> 안 돼, 비 맞으면.
그래? 물을 가볼까? 엄마 물 잡아.
안 돼, 엄마는 운동화라서.
그래?
운동화 다 젖어.
잡아.
어, 못해.
안 줘도 손 안 줘도.
환희는 장화라서 되는데, 환희야, 우산! 가자. 아, 그러다가 신발에 물 들어가겠다, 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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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어! <laughs> 진짜 까불이.
아니, 아니, 아니.
어, 신발 던지지 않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환희야, 어린이집 재밌었어?
이, 이. 어.
뭐하고 놀았어?
어, 똥 싸고.
아, 그게 뭐야.
똥 싸서 안 놀았어, 놀고.
어린이집에서 낮잠도 자고 오지 왜 안 잤어?
어, 어, 선생님이 책 보라고 했어.
책 보라 그랬어?
어.
가자.
하나 책 안 봤어.
책 안 보고 뭐 했어?
어, 놀고만 해.
놀기만 했어?
어.
아. 엄마 커피 사고 들어가자.
나는 너무 이거 급해요.
한입 먹어.
어디서 먹어야 돼?
내리고 먹어. 아니, 그렇게 못 먹어.
아, 먹을 수 있어.
아, 못 먹어.
맛있다.
맛있긴.
빨리 먹어야지. 아,
먹어. <laughs>
먹었어. 아, 진짜. 아, 하리가
아, 되게 까불어요. <laughs> 어, 아니야.
네.
네.
뭐.
한이 이쪽으로 와. 한이 가방, 가방 내릴까?
아니?
가방 여기다 놓자.
왜?
무겁잖아.
힘내니까?
응. 엄마도 먹어?
엄마도 먹.
아니, 엄마가 줄게.
아니, 하나 먹었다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가 어떻게 먹어? 안 되지?
<laughs> 잘라서, 잘라서 먹어야 돼.
아니, 이렇게 먹으면 안 되고, 줘봐. 이거는 케이크 부셔져.
네?
음, 맛있다. 이거 뭐지?
어? 포크다.
포크다.
<laughs>
이걸로 먹어야지.
먹어봐.
어.
아니야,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아니,
<laughs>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줘봐.
어떻게 먹어?
이게 부셔져. 그래서 살살, 살살 집어야 돼. 엄마가 또 해줄게.
아니야, 하나가.
뽀로로 주스도 먹어.
어?
어?
<laughs> 그냥 엄마 아빠 같이 먹어.
<laughs> 엄마는 안 먹어. 환이 다 먹어.
안 돼.
왜?
엄마 배고파잖아.
아니야, 엄마 배 안 고파.
바로 먹었으니까?
응, 엄마는 맘마 먹고 왔어. 환이, 환이가 집에 가서 엄마 청소 도와줄 거야?
응, 알았어.
오, 고마워. <laughs> 집에 가서 엄마 청소해야 되는데 환이가 도와줘야 돼.
그래. 나 이거 다 먹을 수 있다.
응, 다 먹어.
그,
<laughs>
네. 안녕.
어디가 또?
아니, 안 알았어.
아니야. <laughs> 일로 와, 이제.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안녕하고 왔어?
하나밖에 안 남았다.
응.
잠깐만.
응? 일로 와, 이제. <laughs> 자, 이제 그만 돌아다니고 얼른 먹고 가야 돼요. 어, 꽃은
어, 어.
비를 맞고 살아야 돼.
응. 왜?
꽃은 물을 먹고 자라야 되거든. 물과 햇빛과 공기가 있어야지 자라날 수가 있어.
아니, 이 빗때문에 터질 것 같아서.
꽃 그래가지고 그렇게 지금 나무 그래서 그렇게 우산 씌워주는 거야?
어.
근데 <laughs> 나무는 비를 맞아야 살 수 있는데.
그래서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다고 계속 그렇게 있을 수 없잖아.
알았어.
<laughs> 가자. 아니, 아무래도 감기 걸릴 것 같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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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너는?
얼른 와. 얼른, 얼른 와.
물에 빠졌다.
어, 신발에 물 들어간다. <laughs> 어, 신발에 물 들어가. <laughs> 이제 가자. 엄마 갈 거야. 안녕. 아, 어떡하면 좋아. 빠빠이. 가자. 이제 가자. 이제 진짜 오세요. 자, 이제 출발. 모라 안녕. 엄마 간다. 한이 거기 있어. 빠빠이. 여보세요.
뭐야? 엄마 무서워? 뭐? 사랑해.
엄마도 사랑해.
엄마도 사랑해, 아니도.
아니도 엄마 사랑해.
아,
아니야.
응.
양말이 다 젖었어.
왜?
그래서 양말 벗고 신발만 신고 가자. 알았지?
응. 안 젖었다.
응. 아, 그럼 그래도 벗어야 돼.
왜?
한쪽만 신으면은 이상하잖아.
그래?
어차피 나가면 또 젖을 것 같아.
이상해.
<laughs> 젖었네. 엄청 젖었네. 자, 신발 이제 이거 신고.
하나 신발 신고도.
응. 신발 신으세요.
어, 가. 어? 어? 집에 있어. 어.
아니야, 빨리 가야 돼. 형아 데리러. 얼른. <laughs>
알겠습니다. 한이가 어, 눈에 똥침이 됐어요.
형아 데리러 가고 있어요. 엄마 가요. 안녕.
안 돼!
<laughs> 힘들다. <laughs>
띠리리.
안녕.
아, 띠리리. 네, 비 온다. 어. 아.
아니야, 우리 가자 빨리.
아니, 얘 좀 하고. 비 올 것 같아.
안녕하세요. <laughs> 지렁이 비 맞는다고 우산으로. <laughs> 아니야, 지렁, 아! 너 빨리 일어나.
아, 만지면 왜 물어?
안 돼, 물어.
그래?
어. 야, 지렁이보다 네가 비 더 맞겠어.
아니야, 비 안 맞아.
지렁이 빠빠이.
지렁이 바이바이.
<laughs>
엄마, 왜 물이 왜 나오고 있어?
여기 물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어.
물이 비가 많이 오니까.
그래?
어.
시작.
어! 어! 안 돼. 노래하고 노래하고. 아니야, 아직 하는 거 아니야.
노래부터 불러야지!
합니다.
뭐라고
<laughs> 어떡해. 아니.
김원희.
애들을 데리고 왔는데
김원희.
애들 싸, <laughs> 애들이 너무 싸워서 두통이 올 것 같아요.
키마니!
야. 너 나 왜 때려! 나가!
아, 싫어.
어.
당장 나가!
그럼 아니 시끄러워 들어가?
어우, 시끄러워라. 이제 애들을 데리고 왔는데 삼십 분 있다가 우리 둘째 데리러 또 가야 돼요.
네.
무슨 애들만 <laughs> 데리고 들고 데리러 가고 아주 그냥 무슨 하루가 하루 일과가 데려다 주고 데리러 오는 게 제 하루 일과예요.
야, 엄마. 엄마.
예. 우산 써 빨리.
아니라.
빨리.
아니. 달래 달래래 달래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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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저 자동차 타고 싶어.
어, 우리 있었는데 버렸어.
왜?
놀 데가 없어서.
응. 나 너무 타고 싶어.
자전거 있잖아.
아, 왜?
<laughs>
싫어. 난 저기도 좋아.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이거 쳐줘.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제발요, 제발, 제발요. 아직 끊지 마세요.